이제 맞는 거 하기 싫어.
뭐 아주 그냥 아니 끝까지 가자 이거지.
차라리 때릴래.
지금 오지게 맞고 있는 것 같긴 한데.
어디까지 가자 이거. 오케이.
네, 여태까지.
그래서 뭐 제완스 맞는 거 좋아한다는 얘기 끝났나요?
아, 지금 시작인 것 같은데.
<laughs>
아, 오케이. 언제부터 좋아하셨나요?
워로드를 픽하는 순간부터 아닐까요?
아, 워로드 할 때부터.
아, 맞네.
아, 워로드는 그렇지.
거기서부터 시작이구나.
아, 워로드 한 사람들은 다 맞는 거 좋아한다.
아니, 너만.
아니지. 워로드를 하는 제완스가 맞는 걸 좋아한다. 깔끔하죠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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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원아.
제완스 아님?
어?
와, 니 그 역시 맞는 거
아니, 재원아.
멘탈 나갔다.
좋아하셔가지고 입에 씹히는 것도 좋아하시.
<laughs>
저것까지 좋아하는 거야? 그냥 죽지 않는 정도의 고통이 아니라 그냥 죽을 정도의 고통도 좋아하시는구나.
아, 그럼, 와, 근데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있나?
지금도 작나요, 팽이님?
앞으로 정진해야겠는데.
정진?
홍진한데.
더 잘 맞는.
뭘 정지한다는 거야?
별로 안 했네. 저도 거의 곧 4년차 돼가는데 나 뭐 했지?
그러니까 저 양반 도대체 무슨 묻힌 행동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?
잠깐만. 나가야 돼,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
저 근데 로아 하기 싫을 땐 일숙만
잠깐만.
어?
하고 끄긴 했어요. 한 시간도 안 치고.
이런 스와.
무공인 거죠?
아니요.
무공파시죠?
공파티 3만 골?
오케이, 바이바이.
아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. 아, 근데, 아, 이거 수라를 해보니까 제가 쌤 마음을 알아버렸다.
우와!
나오질 못하겠어.
도대체 뭐 했지?
난 수라하면서 한 번도 저게 뒤져본 적이 없어요, 이 양반들아.
아, 알아버렸어, 나.
너 근데 포신특이
이거 진짜
딜 욕심을 내서 그래요.
없으면 죽긴 함.
딜 욕심을.
금쪽이 제작자들 진짜 여기 다 모아놨네 그냥. 이러니까 브레이커로 어디 가기만 하면 혐오 당하지 그냥.
저거 그냥 진전의 일격 쓰면은 바로 나머지는 걸 이 사람들 그냥.
진전이 아니라 전진의 일격이야 이
저지.
아, 전진이구나.
양반아. 진전의 일격은.
<laughs> 아니,
아니 진조웨일이냐고 무슨
진전의 일격.
아,
아, 근데
진전의 일격이야.
누구 안 나갔어? 누구 안 갔어? 누구 안 갔어?
눌렀는데 그 벽에 박았어. 그냥 베이모스 머리에 박았어.
아, 저는 박지 않았습니다. 아, 이로써
우리구나.
사파카
가자.
북컬 지켜냈네요.
사파카.
야호.
지금이니.
원래 머리 딱 부시면은 그거거든요. 그 얘가
오, 잠깐만.
또 죽어.
아, <laughs> 이거는, 라미 이거는 그게 이유가 있었어요.
아 진짜.
뭐야?
머리를 부시려고 했는데 이게 뭐지?
아 없어요.
경피 피면 상태에서 맞으면 다다닥 들어오고 몰랐어.
넌 나한테 뭐라 하지 마라 이제.
한 걸 뭘 어떻게 모르지? 아니 심지어 당신은 블래스터라서 모를 리가 없잖아.
아니, 아, 저 화강블레라 모름 이제.
아니 미친 사람.
아, 갑자기 와 화강으로 털어버린
나 지금 화강블레야. 나 보석 다 바꿨어 최근에. 도망쳐, 도망쳐. 큰일 날 뻔했다.
진짜 부염을 여기저기서 양산하고 있었네 이 사람.
이내게.
만약 한 번도 안 잡히고 아무도 카운터를 치지 않고 심지어 짜파를
에이.
Oh, no, no!
하면 저 도리도리 하고 있다 저거. 어우 이제
아니 하필 수락을 치는데 그냥 가버리네. 아이 이런.
또 그 타이밍에 수라결을 치네. 아!
암수 졌어요. 아니, 암수에 세오라지가 터지네. 미친 게임.
Wow, legend
아,
그래, 그런다니까 존나 열받는다니까 그거.
legend. 새우라지를 안 쓰면 되지 않을까요?
아,
아, 괜찮아. 얘도 버릴 거라서 괜찮아요.
그러니까 이제 안 쓰려고.
그러니까
얘도 버릴 거임. 괜찮아.
아 수평.
괜찮아. 나 이제 곧 스펙 아님. 아, 아니구나. 나 그 다음 슈모이까지 줘야 되는 거야. 이번 슈모이 말고.
쉣.
가자.
형 다 암만 빨라도 반년은 해야 된다는 거잖아.
네, 맞아요. <laughs> 그래 동안 절대 스펙업 안 할 거이면. <laughs>
세월이 터지니까 아무도 안 던져야겠다. 이 얘기 들었던 것 같고.
아니, 그건 그런 적 없어. 아무튼 바로 던졌어.
진짜 저렇게 한다니까.
그러니까 이거 억울함.
아니 뭐가요?
그래.
난 분명 살아나자마자 암수를 다 던졌어.
나 들은 대로 얘기했을 뿐이야.
그냥 스코라서 미운 거지. 예?
아, 그 스트라이커에 터져야
아니 스코 미워하잖아요.
아, 스코를 너무 억까잖음.
될 포위중이야.
아직 나 그래도
스코 너무
아니,
스코임.
미워해.
재환님 혼자 대가를 그렇게 많이 쓰면 어떡해요?
예?
보고 있었음?
저 데카 안 먹었는데요?
<laughs>
그것 때문에 우리 보글이가 못 태어났잖아요.
아까 전판.
예?
예, 전일관인 것 같아.
아 맞아. 아까판 재한님.
전일관?
전판.
응.
아까판 재한님 많이 죽긴 했어.
3번 죽었나?
첫 번째 판 말씀하신 거예요? 부커?
응, 그쪽이.
그쪽이.
아, 오케이.
<laughs>
부족이 때 맞아요. 저 3death 했어요. 왜요?
아우.
왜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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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환님 왜요?
자,
예.
왜요?
예.
왜요?
늙으면 뻔뻔해진다더니.
아니, 바드 할 때 한 번도 안 죽고, 기성할 때 한 번도 안 죽었어요. 아니, 술 마시면은, 술 마시고 이제
이미 좀 늙었더라.
그치
온다 온다
1시쯤 되니까 살짝
그치.
온다 온다.
피곤해서 눈 좀 살짝 감았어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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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!
아, 8억. 아, 존나 맛없네.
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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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
나이스.
아, 8억 존나 맛.
아니 오늘 텐션 무슨 일이야 여기?
대원 하나 더 키우고 싶다.
이 사운드 이상이죠.
키우죠.
아, 근데 슈모익을 다음
이거
그 베이 제가 방 하나 만들어
거랑 그 다음 거까지 줘야 돼.
아싸 이름 떴다.
놓겠습니다.
이것은 잉의 특.
이야. 어? 아,
뭐야 뭐야.
여가,
여신의 가오 씨.
아 정말.
아.
아니 바디 음악 좀 뜨면 안 되냐?
아,
아, 스마게 감다디네 진짜.
어? 우리들은 행복하면 안 되냐?
되겠?
빙신의 가오.
되겠냐고.
감다디.
아니 오늘
그, 스커 갔다가 다음 판 워로드 가겠습니다.
그 직업.
나 스카우터 가야지.
어? 그 직업 부커보다 더 많이 죽는다던 그것.
그거야? 근데 이제 무공 아님?
뭔데요?
시크 왔나요?
뭐, 무공임? 무공이면 워로드로 감.
8시에 올 텐데.
나 무공 이제 나
아니
베이
아,
무공이 아직도
오세요.
2시간
네.
그러면 무공 기다렸다 갈까요?
어? 무공님? 그럼 나는 빠지겠어.
어, 난 이미지랄 게 없었어.
괜찮잖아.
재한님 항상 그랬어.
어.
그래.
원래 저런
아니 재한이가 원래 그랬는데 방송에서 착한 척을 한 거라고 내가 애들한테 누누이 말하는데 안 믿어.
아.
안 믿는다고.
죄송한데, 착한 척이 아니라, 원래 그냥 착한 거예요.
착한 건데.
아니야,
약간 그거네.
착하게 태어난 건데
재환이. 그리고 재환이가
애라는 약간
<laughs>
그렇게
느낌이네.
재환이 원래 착한 건데.
친절하지 않아요, 여러분.
재한이는 착한 건데. 약간 이런 느낌이네.
너무 힘들어.
아니, 착한 척을 한 적이 없어요.
그래서
착한 척이 아니라 그냥 착한 건데.
아니야, 착한 척이 합니다. 아니에요.
힝힝 해주시나요?
힝힝 하셔야죠, 이제.
힝 해주시나?
What?
그냥 성격이 착한 거임.
베히모스?
아, 장기 80 진짜 언제까지.
안 찬가 보다.
안 착해도 장기 받네.
아, 재환이 나빴으면 이미 본이랑 쎄 같대.
맞아. 그게 팩트, 그게 팩트입니다.
어, 엄, 엄, 엄,
이게 뭔
아니, 그게
엄,
야,
팩트예요.
<laughs> 엄,
그러면, 아, 잠깐만. 그러면 여기 시온님도 착한 거고, 레비모스님 착하고, 정윤이 착하고, 박스님 착한 거고, 나랑 쎄깐 사람은 나쁜 새끼라는 거야?
엄,
다 나머지 나는 착한 사람 만들고?
엄.
뭐.
어이가 없네. 내
이어가 또 베이모스
저는
방에 소수다.
가시냐?
모르는 일입니다.
보소미들도 다 착한 사람인 거야?
확실한 건 보소미님들은 착함.
어이가 없네.
확실한 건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.
아니, 내가 그렇게 못됐나?
에? 못된 게 아니죠.
못된 게 아니죠.
뻔뻔한가?
뻔뻔한 것도 아니죠.
뻔뻔한 것도 아니고 그 뭐랄
그럼 난 뭔데? <laughs>
본인이면 본인이지.
짜증나.
1만 시간도 안 된다고 양띠님이? 말이 안 돼. 내 기준에 양띠님, 아니, 10,000시간.
100만 시간?
100만 시간은 뭐 노악 가
100만 시간은
100만 시간은
아니라 말이 안 되는데요?
로아가, 에?
로아가 세상에 생긴 지 100만 시간이 안 되는데.
아니 그 100만 시간이면은
100만?
로아뿐만 아니라 컴퓨터 생긴 지도 안 됐을 것 같은데?
그니까
잘못 들었어, 잘못 들었어.
아닌가?
그때는 우리 조선시대 아니었을 거야.
사격 중지, 사격 중지, 잘못 들었어, 사격 중지.
100만 제였으면?
예예예.
늙고 병들.
박스 아니 존박스님이래.
나 뭐해 또 뭐, 나 뭐 또 까지 마.
아, 잘 말했다.
뭐야 또 존박님 뭐 잘못했어요?
아니 역가가 아니라
또 나 물고 늘어지지 또.
아니 살짝 피곤해가지고.
<laughs>
재한님이 타격이 좋아.
응.
맞긴 해.
약간 무게, 어.
제가 왜 괴롭히는지 알겠죠?
맞긴 해, 맞긴 해.
아 이게 약간 물어 뜯기 싫어도 물어 뜯게 되네.
아유.
약간 맛있는 갈비를 보는 느낌이야.
아니 근데 대주잖아 본인이.
뭐?
아니, 진짜 타격감이 너무 좋아.
아덴 척, 아덴 척.
죽냐? 야 죽냐?
무력해야 돼, 무력해야 돼. 됐어, 됐어, 됐어.
무력해야 돼, 무력해야 돼.
에버 박았어, 에버 박았어.
아이.
안돼, 가자, 가자,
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아이, 스폰데 안 죽지.
가자. 그렇지.
졸라 맛있는 거.
암수까지 빡.
까비.
아, 총알 스킬이 없어. 아, 제발 빨리.
죽여! 죽여!
죽여, 죽여, 죽여.
죽여! 죽여!
제발.
개자식 잡았어!
아유, 쓰레기 같은 게임 진짜.
다 들어와 있어, 다 들어와 있어.
에이.
Nice, nice, nice.
이거요.
에이, 난게임.
아, 밥 가지러 가야겠다.
아, 씨. 이 사람들 막 그냥 수박 빨리 먹으려고 그냥 약 물고 수박 빨리 먹.
죽여!
아 빨리 먹어야죠, 수박.
아유.
상해.
수박 이미 상했다, 이미 상했어.
아이.
베이를 지금 몇 번을 잡으면 이미 다 상했지, 이 사람.
무공까비 하기엔 너무 많이 죽던데?
그건 그래.
그니까.
어?
아쉬운 거지 그냥.
원한?
오 잠깐만.
뭐야, 뭐야.
어, 잠깐만.
원아!
뭐야?
와, 원한이요?
어, 씨, 잠깐만.
원한
19만 걸! 뒤졌다.
뒤졌다.
와, 맛있게 먹어주세요.
와, 19만 1000골이야 미친.
어우, 게임 종료하다.
아니 원화는 왜 더 올라가고 있냐 근데?
먹. 아 근데 원한 계속 오르네. 오랜만에 꺼내는 다 오른다.
근데 이거 살 사람 많이 없을 것 같은데?
아무도 안 보네?
살 수 있는 돈이 있는 사람 많이 없을 것 같은데? 걔 양아치처럼 먹어볼까?
어?
내가 이거 박스님 100만 골 있어요.
계산기 어디서 보더라?
난 이미 봤어요. 난
계산해드려?
쌀 산 게 얼마야?
그냥 저 가격 난 봤음. 그냥 저 가격 봤음.
쌀 산 게 얼마야?
잠깐만
자나 원한간이도 나왔다.
뭐라는 거야?
뭐야, 저 사람 지금 본 거야 설마?
오, 뭐라 하는 중.
우리가 계속 반응을 했는데?
와, 원한 뭐야, 이거.
이거 15만 6천 치면 됨. 15만 6천. 이게 손익분기가 입찰 추천가가 15만 4천이라.
대충 얼굴 아시는 분들이
야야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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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오!
있어가지고.
다 앞에
아, 나 수락현. 아, 내들 중요하지 않긴 해.
누가 잡혔니? 어!
아, 뭐야, 이거.
미친!
미친아, 미친 존나 아파요.
눌렀네. 좆됐다.
와,
와, 잠깐만.
잠깐만.
아유, 이거 망했다. 혼란에 다 걸렸는데 혼란에 한 번 더 걸리고 장판이 한
응.
아니 진짜 저 혼란 저거 지랄이야 진짜
5개 깔리고.
그니까.
저거는.
아, 근데 놀랍게도 그 뭐냐 남자
와, 저 말이 되냐.
아니 솔직히 CC 한번 걸리면 안 걸려야 되는 거 아니야?
격가들만 죽었어.
또 남자 애니치만이야?
또 남자 내 치고 걸렸어.
아니 근데 이거는 좀.
근데 이거는 진짜 억까지 솔직히. 나는 스페도 눌렀었는데.
아니 제안에 그 수라
근데 1640 부계정 블레이드도 살았는데
대활이 죽었어?
어.
저 둘이 죽은 건 좀.
아,
저도 1640이라서.
1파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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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파티.
아, 나도 1640이라서.
큰일 났다.
아, 이 캐릭터 숙제 리스트요? 열심히 해야죠.
50% 실화야?
한 사람은 6%씩 딜했네. 아, 50%니까 8%?
제한스랑 나랑 한 3% 됐겠다. 3%.
아,
3%씩이나?
응.
합쳐서.
합쳐서. 제한스가 2고 내가 1임. 보석 차이 때문에.
미친.
이리고.